three in one 무선 충전기 꿀템. 무선으로 모든 제품을 충전할 수 있는 three in one 리뷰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홈플래닛에서 삼성 갤럭시워치 전용 three in one 무선 충전기가 나왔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게 진짜 신기한 게 스마트폰, 워치, 이어폰을 동시에 무선으로 충전할 수 있는 거야. 단자도 여러 개라서 다른 기기들도 호환 가능하니까 너무 편리함. 그리고 이십사 와트의 고속 충전 기능까지 있어서 빠르게 충전되는 것도 장점. 집에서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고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유니커블에서 이런 멋진 케이스가 나왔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레트로 복고풍 디자인이라니, 이건 정말 감탄이 절로 나오네. 그린 컬러가 너무 예쁘고 아이폰 열두 프로 맥스에 딱 맞는 사이즈라서 더 완벽함. 맥세이프 호환, 마그네틱 기능까지 있어서 충전도 간편하고 매우 실용적임. 거울 기능까지 있어서 셀카 찍을 때도 유용해. 디자인과 기능 다 잡은 이 케이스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이번에 three in one 무선 고속 충전기 거치대를 가져와 봤음. 와, 이거 대박임. 아이폰, 애플워치, 에어팟까지 한 번에 충전 가능함. 무선 충전에 고속 충전 지원하니 시간 절약은 덤. C타입 출력 단자라 최신 기기들에도 최적화되어 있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데스크 위에 두면 딱 좋음. 셋 다 동시에 충전해도 전혀 부담 없어서 너무 좋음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